자, 우리 이제 요거 하나 남았거든요. 일 회 남았어요, 우리. 우리 이거 잘 기억해야 돼, 이거. <laughs> 아! 아, 있어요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일단은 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, 우리. 아, 어차피 이거, 아, 이거까지 되겠구나. 자, 뭐야, 한 분, 한 분 어디 가셨어, 한 분. 오케이. 준비 오케이. 출발 대기 준비 오케이 하시면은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개웃기네, 이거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박제되기 싫으시면은 열심히 하셔야 될 겁니다. <laughs> 농담이고, 예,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그거여가지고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. 편히 즐겨, 편히 즐겨. 어, 편하게 해, 편하게. 아이고, 씨. 우후, 나이스. 지금 몬헌에서 요즘 몬헌 그거, 그거 되나요? 오! 오! 요즘 몬헌이 그냥 그 저거 타고 있어도 때려도 되나? 옛날에는 누가 이제 탑승하고 있으면은 막 타지 말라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. 지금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진짜 누가 뭐 탑승해 있으면은 막 때리지 말라 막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. 어떻게 하냐고요? 제가 옛날에 그걸 경험해봤거든요. 지금은 어떤지는 모르겠네요. 지금은 어떨지. 오야. 아, 근데 진짜 진다도 이 역전은 좀. 아!
와! 아니 슈퍼 겁쟁이 점프가 왜 안 된 건데? 나도 슈퍼 겁쟁이 점프 할 거란 말이야. 나도 슈퍼 겁쟁이 점프! 어, 이동한다. 여기까지는 우리가 금방 밀, 밀거든요? 근데 이상하게 저기 다른 데만 가면은 애가 죽지를 않아. 죽을 것 같으면서도. 그게 좀 짜증이 난단 말이죠. 짜증이라기보다는 짜증이라기보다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약간 좀, 아, 이게 맞냐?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. 어, 뭐야 얘. 저기까지 올라가네? 어, 안 돼! 안 돼! 안돼! 안돼! 저게 왜 죽어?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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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안돼! 아! 아, 진짜 이래서 역전 역전 하는 건가 보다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왜 죽지? 아, 확실히 진다하드가 좀 어려운, 좀 몸이 커서 때리기 좋은, 오! 그러니까 때리긴 좋은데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러니까 몸이 커가지고 맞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. 오! 아! 어! 잠깐만. 잠깐만, 이건 좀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이건 아닌 것 같은데, 친구야. 어, 헛짓거리 하면 안 돼. 오! 아, 근데 진짜, 아, 이게, 이거 딱 달려오는 그게 데미지가 센가 보네, 이거. 야, 이거, 이거. 데미지가 센 것 같아, 이거 보니까. 어, 어우.
우후! 안 맞았다, 안 맞았다. 안 맞았다, 안 맞았다, 안 맞았다. 안 맞았지롱. 안 맞았다! 안 맞았다고 말하자마자 그냥 바로 때려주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진다하드님. 아유, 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됐다, 빠까야. 어, 빨간색 다리. 야호. <laughs> 아, 역시 진다하드는 이렇게 때리는 맛이 있어. 이게, 이게 맛있단 말이야, 진다하드. 유사 뽕, 이게 뽕 맛이 좀 너무 좋아갖고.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그거겠죠. 피가 너무 되시다. 제노지바는, 아니, 무페토랑 제노지바는 이러진 않았어. <laughs> 이렇게까진 아니었어. 무페토랑 제노지바가 선녀일 줄은 몰랐지. 그렇게 선녀일 줄은 몰랐지 내가. 무페토가 그렇게 선녀일 줄은 몰랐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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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또 이런 말 하면은 또 음, 무페토 지바가 그렇게 좋았다고요? 님 그만 모, 모름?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할 게 분명하기 때문에. 아니야, 아야! 아니야, 둘 다 좀 그래. 어. 얘랑 무페토랑 좀 그런 거 같네. 야야, 일로 일로 와라. 그렇지, 그렇지. 야, 이쪽, 이쪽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뭐지? 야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. <laughs> 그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오라. 어휴, 이쪽으로 와달라는데 이쪽으로 오지는 않고 저쪽으로 가는구만 저거 저. 우후! 후! 어어어어어! 어차피 안 맞는 건 아니지만 그냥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.
어, 잠깐만! 잠깐만! 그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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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뒤로! 뒤로 돌아! 안 돼! 어. 아유, 그래, 그래, 그래. 아. 이야, 근데 이펙트 하나는 참 좋네요, 이 친구. 기술 이펙트 이런 거는 좋네. 아, 어, 이건, 이건, 이건 맞을만해. 이건 맞을만해. 오케이, 맞아주지, 이거. 이건, 이건 아니야. 나 이거 맞아준다고 한 적은 없어. 이런 거 맞아준다고 한 적은 없어. 나 이거 맞아준다 한 적은 없어, 이 새끼야. 오, 씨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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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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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오, 오, 오. 아, 잠깐만, 이걸. 아니, <laughs> 이걸. 아. 아, 이건 에바야, 이거. 아니. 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, 이거. 아, 이러면은 볼 낯짝이 없지 않냐? 아, 이것만큼은, 이것만큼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야, 뭐야. 아, 이것만큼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. 어디 가서 묻지 마라. 그러니까 이게 왜 죽음. 에, 죽어라, 이 나쁜 자식. 오! 야호! 다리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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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오히려 좋아. 아주 좋아. 매우 좋아. 아씨, 근데 저거 되, 되겠지?
들어가자. 이. 자, 들어가자. 아, 뭐야, 잠깐만. 그냥 낙한 거였어? 그런 거 없이 낙한 거였어? 씨. 어, 얘 또 그거 한다. 야야, 그거 해봐, 그거. 그거 해봐, 그거. 아, 그거, 그래, 그래, 그래. 그 무슨 막, 어, 그 입, 입냄새 뿜는 거. 이야. 친구 잘하는구만, 이거. 내려와, 이 새끼야. 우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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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. 오, 아야. 놈은 힘이 빠졌어, 지금. 놈의 힘이 빠진 상태다. 놈은 이미 힘이 빠졌어. 놈을 죽여라. 놈을 죽여. 어, 뭐야. 아니, 이게, 이게 맞아? 오, 오, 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 나와! 밖으로 나와! 아이 된다! 아이 된다. 오! 뭐야, 이거. 뭐, 뭐, 뭐야, 뭐야. 뭐야, 임마. 우와. 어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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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, 여기! <laughs> 어! 오메! 오메, 그냥. 갈 뻔했구먼. 오! 와! 아니, 저게 왜 죽음? 진짜 저게, 저게 왜 죽음?
놈의 빵댕이를! 놈의 빵댕이를 사수해라! 아! <laughs> 와, 이구야. 오! 장난 아닌 놈이네 저거. 장난 아니네 이거. 아이. 와, 잠깐만. 어휴, 씨. 피가 훅 가냐. 오! 오! 다들 나와! 다들 나와! 오! 다들 죽으면 안 돼! 고향으로. 안 돼, 이거 브레스 궤적이 좀 안 보이긴 하네요. 어이, 나 안 보이, 어휴. 근데 얘가 너무 커서 그런지 브레스도 브레스인데. 뭐야, 쟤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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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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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, 잠깐만, 저거, 저거. 왜, 왜 이래, 이거. 와! 아, 이거 발락대검을 해야 되나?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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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. 와. 어, 얘 언제 가냐? 얘 언제 죽어? 제발 죽어! 진짜 딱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럼 죽어 마렵네요. 아, <laughs> 발.
와, 다 잡았다. 잡았다. 와, 이, 이걸 잡네. 와. 야, 수고하셨습니다.